파스타 도전기 91일 차. 오늘은 100일을 축하해야 됩니다. 이분이 짜장면을 요청하신 지가 100일 차입니다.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서 댓글을 찾았는데 검색 시스템도 오류가 나서 이분 댓글이 다 안 보입니다. 유튜브를 이긴 댓글 정말 감사드리고 너무 늦어서 죄송합니다. 오늘 반죽에 이렇게 노란색 물을 붓는 이유는 이것 때문인데요. 짜장 수타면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면 강화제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이게 노란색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 면을 2시간 동안 숙성해주고 꺼내서 쭉 늘려보면 뭔가 예감이 좋지 않습니다. 제가 아는 수타면은 막 반으로 접고 돌리고 다시 늘리고 반으로 접고 이러면서 수백 가닥의 면이 돼가야 하는데 이 친구는 글렀습니다. 죄송하지만 면 대신에 짜장 소스를 진짜 제대로 만들겠습니다. 진짜 제대로. 돼지 기름부터 뽑아주고요. 이 기름으로 춘장을 볶아줄 겁니다. 이제 양파를 볶아줄 건데 세 단계로 나눠서 볶아줄 겁니다. 설탕이랑 간장 넣고 돼지고기, 마지막 양파랑 춘장 넣어주면 짜장 소스는 기가 막혀 보이죠? 이제 이 파스타 생면에 짜장 소스만 올려주면 수제 짜장면 완성!
짜장 배달 왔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짜장면 같아. 면 빼고 4.6점 드립니다. 이게 집에서 나올 수 있는 맛이었구나.